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기존 물품에 대한 리뷰라기보다는 저희 집에 있는 제일 첫 번째 어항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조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저는 현재 지금의 어항은 총 여덟 개가 있는데요. 그 여덟 개 어항 이전에 이사 오기 전부터 시작해서 그때는 이사 전에는 열 개의 어항이 있었고, 이사 오면서 다섯 개의 어항에서 구피를 천 마리까지 번식을 시켰고요. 그렇지만 구피를 키우다가 구피가 너무 빠른 속도로 새끼를 낳고 번식을 많이 해서 숫자가 증가하고 관리가 점점 더 어려워져서 어느 정도 이제 현타가 온 이후로 어항을 좀 적게 되었다가 다시 첫 번째로 들인 게 이 오란다 금붕어 어항이었습니다. 처음에 어항을 시작할 때는 이 구십 센티미터짜리 어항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원래 이마트에서 파는 하찮은 물고기, 좀 번식 적게 하는 물고기들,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이런 물고기 좀 데려와서 간단하게 키우고자 원래 집에 남아있던 한자 어항, 이 삼십 센티미터 큐브 어항 두 개에서 키우고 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이마트를 방문한 날에 하필 수족관이 열지 않았습니다. 어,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수족관이 딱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 나머지는 다 폐업하고 수족관이 없어지고, 그래서 차를 타고 좀 멀리 이동해서 이제 수족관을 방문했는데, 하필 이때 이 오란다, 지금은 좀 많이 컸지만 새끼 오란다들이 좀 많이 들어왔었고 너무 예뻤습니다. 이 친구들은 이제 데려왔을 때는 되게 작았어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그냥 마리당 만 원 정도에 총 세 마리를 데려왔었는데, 처음에는 삼십 큐브 하나에다가 이 친구들을 작았기 때문에 넣어놨었는데 물잡이가 도저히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당시는 스펀지 여과기 좀 큰 거 한 개밖에 없었고요. 근데 물이 너무 많이 깨져서 부랴부랴 집에 남아있던 삼십 큐브 하나를 더 이용해서 지금 왼쪽에 헤엄치고 있는 저 친구, 이 친구가 그때도 덩치가 제일 컸기 때문에 이 친구만 혼자 따로 해서 어항을 유지했었고요. 그런데 이 오란다 금붕어들 포함해서 모든 금붕어류는 길이가 넓은 게 더 좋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좀 더 큰 어항을 구매해야겠다 생각해서 때마침 집에 이 다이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 구십 센티미터 다이가. 그래서 이 다이에 활용할 수 있는 구십 센티미터짜리 어항을, 석자 어항을 구매하게 됐고요. 어, 석자 어항이 이제 제 거 같은 경우는 구십에 삼십에 삼십오 센티미터짜리 어항인데, 일반적으로 이 다이 길이는 구십에 사십 센티미터고요. 구십에 사십 센티미터에 맞는 어항도 아쿠아가든이나 뭐 이런 기타 다른 사이트에서 팔았지만 비용적으로 훨씬 더 비쌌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테두리 있는 어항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고 깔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용하지 않으려고 했었으나 가격이 저렴하다는 이유로 일단 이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고, 어, 물 수위를 보면은 제가 끝까지 채우고 있지 않은데, 어, 물 높이 이 센티미터 아래까지 채우라고 권고가 돼 있더라고요. 배부름이 있을 수 있다고. 근데 이 유리 두께가 오 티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보강이 되어 있긴 해도 사실 좀 불안한지라 물은 이제 한 오 센티미터 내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더 낮게 해가지고 사용했고요. 아직까지 이 오란다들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뭐 한 마리당 뭐 오십 리터 정도의 물을 요구하지 않아서 현재 이 어항이 그대로 사용 중이고요. 이후 이 친구들이 더 컸을 때 나중에는 아무래도 좀 더 큰 어항과 큰 다이를 해서 구십에 사십오에 사십오 센티미터 어항을 아마 뭐 구매해서 좀 키우든지 두 마리를 따로 두자 어항을 나눠서 한 마리 한 마리씩을 키울지 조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에 구성은 되게 단순합니다. 안에 보면은 이제 밑에 콘센트와 사료들이 있고, 이 모비딕 에어 발생기 이 구짜리를 하나로 선을 연결해서 사용해서 옆에 있는 똥집기에다가 사용했고, 이 똥집기는 사실 뭐 이 똥이 뭐 찬다고 해가지고 저게 뭐 여과가 되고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어차피 사실 기본적인 여과는 저기 있는 똥들은 외부 여과기가 먹고 있기 때문에 쟤는 서브 정도로 역할로만 사용되고 있고, 주목적은 산소 발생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이 어항에 좀 물을 잘 잡아놔서 되게 투명하고 맑았었는데, 저 똥집기를 청소하다 보니까 한번 이제 저 똥집기가 빠져가지고 분해돼서, 생각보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걸 구매하실 때 조심해야 되는 것 중 하나가 들 때 꼭 밑에 있는 저 부분을 잡으십시오. 위에 잡으면서 이 부분이 저기 이 부분이 분해가 됩니다. 그 땅 떨어지면서 안에 있는 똥이 그대로 다 빠져나와서 한번 환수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지금 물잡이를 또 다시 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좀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어렵게 잡아놓은 물인데 이렇게 한 방에 물잡이가 깨졌습니다. 그래서 사실 굳이 저게 필요한가 싶기도 하고, 나중에 써보고 정 불편하면은 그냥 에어스톤 사가지고 옆에 그냥 에어 공급만 할 수 있는 정도 단순 용도로만 조금 사용할까 생각 중입니다. 어, 지금 외부 여과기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 오란다 같은 경우는 물살이 센 걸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외부 여과기는 필그린 제품 이에프 천삼백 모델인데 출수량이 너무 세가지고 많고 해서 이제 물고기들이 헤엄칠 때 불편해서 모든 구멍을 저렇게 스펀지로 다 막을 순 없고 일정 부분만 좀 막으니까 이제 헤엄칠 때 크게 지장이 없어서 저렇게 스펀지를 좀 잘라서 예쁘진 않지만 조금 붙여서 막아놔 줬고요. 어, 이 어항의 특성이 좀 뭐냐면은 개인적으로 비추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 생각보다 옆에 이런 게 두껍습니다. 그래서 어, 릴리 파이프라든지 아니면 다른 뭐 이렇게 걸 수 있는 제품들 얘들을 사용하기에는 얘가 너무 이게 넓어가지고 넓고 이 사이는 또 보면은 갈라져 있어요. 좀 텀이 이렇게 덮개처럼. 그래가지고 다른 거 이렇게 찝는 형태는 걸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다른 제품 사용할 수 없고 순정 필그린 외부 여과기 그냥 호스랑 저거 입출수구를 사용하고 있어서 좀 예쁘지도 않고, 그리고 출수량 조절도 조금 사실상 어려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테두리 있는 어항 조금 비추천드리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있는 이제 아쿠아일 히터기, 음, 제가 히터기를 돌리고 있는 제 베타 어항을 제외한 모든 어항은 아쿠아일 히터기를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백오십 와트짜리 제품이고요. 얘는 안에 온도 센서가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몇 도인지 물 온도를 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어, 영상을 촬영하면서 발견했는데 오늘 환수를 한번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 히터기 붙어있던 갈색깔 이끼가 너무 지저분해서 선을 빼서 한번 조금 닦고 왔는데 기본 세팅 온도가 이십오 도인가 봐요. 이십육 도, 이십오 도. 그 지금 물 온도가 이십오 도까지 올라가 있어서 세팅 온도, 설정 온도를 다시 이십이 도로 이렇게 내려놨습니다. 밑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파란 색깔 불 들어있는 게 이십이 도 제가 세팅해 놓은 온도고요. 옆에 초록 색깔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십오 도로 지금 돼 있는데 영상에서는 사실 이 부분이 좀 잘 보이진 않지만은 지금 이십오 도라고 현재 온도가 반짝반짝거리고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금붕어 친구들을 이십이 도 온도를 맞춰서 키우고 있습니다. 열대성 이제 태국이나 이런 개체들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때는 이십육 도에 시작했고요. 일주일 뒤에 이십오 도, 그 다음 이십사 도, 이십삼 도, 이십이 도, 이제 최종적으로 한 달 동안 이십이 도로 생활하고 있고요. 어, 큰 온도를 저는 좀 그렇게 높은 온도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이 친구들 이십이 도에서도 엄청나게 성장을 잘하고 있고 밥도 잘 먹고 예, 건강하게 지내고 있는데 지금 갑자기 물 온도가 삼 도나 올라서 지금 좀 당황스럽습니다. 그래서 다행인 거는 지금 겨울이기 때문에 물 온도는 금방 내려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제 안에 있는 금붕어 친구들에게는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하고요. 어쨌든 저 센서에 달린 온도기는 우리가 육안으로 조금 온도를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가운데 있는 버튼만 눌리면은 온도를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간편하고요. 뭐 단점은 손을 물 안에, 물 안에 좀 집어넣고 온도를 조절해야 한다는 게 단점이지만 어쨌든 저렇게 완전 침수해서 사용해도 되고 왕 바닥 밑에 붙여서 사용해도 별 문제가 없는 제품이고, 플라스틱 소재라서 뭐 유리가 깨진다든지 기존 유리 어항들이 뭐 석영, 석영관 어항들의 그런 뭐 단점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이다. 최고 단점은 가격이 다른 제품들보다 비싸다는 거고요. 그거 외적인 단점은 진짜 없고 잔고장 없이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아무튼 뭐 원래는 처음에 금붕어는 세 마리였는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외부 필그린은 어 지금 수건을 덮어놨는데 외부 여과기에 좀 사연이 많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시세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하려고 했는데 시세 제품이 이제 스펀지 여과기로 감당이 안 돼서 사서 로켓 배송으로 왔는데 제품이 아무리 이제 펌핑질을 해도 물이 나오질 않고 모터가 계속 공회전을 해가지고 반품 처리를 했고요. 그 이후에 필그린 제품을 바로 구매했습니다. 근데 필그린 제품을 구매했는데 이 제품도 구매했을 때 제가 이거 반품은 하지 않았지만 초기에 이제 쿠쿠 압력밥솥 돌아가는 착착착착 소리가 계속 나서 일단 또 뭔가 이 제품 하나를 또 뭐 소리 소음만으로는 반품 처리하기 좀 어려워서 제가 아는 임펠라 세트를 또 따로 주문했었는데 그게 배송까지 이틀 걸렸고요. 임펠라를 지금 교체한 상태에서 지금 이 제품을 사용 중인데 어, 밥솥 소리는 나지 않는데 이 자체 제품 자체가 뽑기를 좀 잘못한 건지 소음이 되게 큽니다. 소음 자체는 한 사십육 데시벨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꽤 높은 편이라서 원래는 이 어항이 안방에 있었으나 지금 이렇게 밖에 뒷방에 제가 사용하지 않는 옷방으로 오게 되었고요. 뭐 여기는 이제 어항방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쨌든 뭐 이렇게 뒷방에 있으니까 뭐 저, 저게 아무리 소음이 크더라도 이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침실에선 소음이 들리지 않아서 뭐 출수량은 좋기 때문에 아주 만족해 사용했고요. 그러니까 수건을 덮어놓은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수건을 좀 덮어놓으면은 약간 바람 소리라 해야 되나? 모터 돌아가는 소리? 저게 좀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소음이 너무 시끄러워서 좀 줄이는 목적으로 좀 덮어놨습니다. 뭐 그거 외적으로 뭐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조용한 제품이라고 그런다고 하니까 어 뭐 제가 운이 좀 안 좋았던 걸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첫 번째 어항에 있는 한 마리는 그렇게 며칠 동안에 제대로 된 여과를 겪지 못해서 사실 물잡이를 조금 하고 했었어야 했는데 부랴부랴 어항을 바꾸느라 물잡이가 제대로 되지 않은 기간 동안에 올 때부터 조금 성장 속도가 느렸고 좀 배가 말라갔던 친구였는데 관리가 되지 않아서 먼저 죽게 됐고, 현재 남아있는 두 마리는 데려왔을 때보다 크기가 전체적인 길이와 덩치가 한 세 배 정도 더 성장했고 엄청 건강하게 잘 생활했고 먹이 반응이 엄청납니다. 아무튼 제 첫 번째 어항에 대한 리뷰를 마치겠고요. 어, 굉장히 이렇게 물멍하면서 쳐다보는 게 즐거울 정도로 이 물고기들은 저에게 이제 기쁨을 주고 있습니다. 네, 손 따라오고요. 손에서 이제 이렇게 밥 주는 줄 알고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굉장히 영리한 친구들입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